와.
축하드립니다.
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백대 명산 완등하신 분께서 준비해 주신 백설기와 두유로 아침을 먹습니다. 오늘은 월악산 국립공원을 갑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수산교입니다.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수산교에서 출발해서 보덕암을 찍고 하봉, 중봉, 영봉을 거쳐서 하산은 덕주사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 거리 십이 점 팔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전 열 시 십 분 수산교에서 출발합니다. 월악산은 충북 제천과 충주의 경계에 있으며 정상 높이는 해발 천구십칠 미터입니다. 영봉이 달에 걸려있는 형상을 하고 있어서 달 월자에 바위 악자를 써서 월악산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수산교에서 보덕암 주차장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거리 포장이 된 임도길입니다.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차를 가지고 온다면 이곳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나름 깨끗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덕암 주차장을 지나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등산로가 나타납니다. 수산교에서 약 이 킬로미터를 걸어왔고 이제 보덕암까지는 백 미터 정도 더 올라가야 합니다. 월악산 국립공원은 한국의 오 대 악산에 속하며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보덕암은 남고 북저의 지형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덕굴은 보덕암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통일신라 시대 왕리조사가 수행한 굴입니다. 해발 사백이십팔 미터에 위치한 석회암 자연동굴에 속합니다. 동굴의 길이는 삼십이 미터, 폭은 십사 미터, 높이는 팔 미터에 달합니다.
아니, 너 와보라고.
심항산과 계명산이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덕암에서 영봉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거리 두 시간 가까이 소요됩니다. 보덕암에서 오백 미터 올라왔고 이제 영봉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하봉까지는 계속 오르막의 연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덕암에서 일 킬로미터 올라왔고 이제 영봉까지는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보덕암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왔고 이제 영봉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봉까지는 계속 고도를 높이는 구간입니다.
또 빨리 오셨다. 와, 미세먼지가 여기까지 왔네요.
하봉 전망대에서 보는 조망입니다. 미세먼지가 살짝 아쉽습니다. 하봉은 정상석이 따로 없습니다.
진짜 좋아. 힘들지가 않아갖고 거기 돈이 없어. 그냥
이제 중봉으로 넘어갑니다. 하봉 이후부터는 능선 구간이 펼쳐집니다. 저 앞에 두 번째 보이는 봉우리가 중봉입니다. 하봉에서 중봉 사이에는 총 두 개의 봉우리를 넘어야 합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가세요.
능선 구간에서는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봉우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봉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니까 엄청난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봉우리인 중봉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덕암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왔고 이제 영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이 계단만 올라가면 중봉입니다. 절벽 사이에 돌이 끼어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보덕암에서 영봉으로 오르는 코스는 약 칠십 퍼센트는 계단이라 보면 됩니다. 중봉 전망대에서 보는 조망입니다. 미세먼지가 정말 많이 아쉽습니다. 중봉도 정상석이 따로 없습니다. 이제 영봉으로 갑니다. 이제 영봉까지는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등산 출발 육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고 이제 절반 넘게 왔습니다. 월악산 영봉은 수직 높이만 백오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암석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산 정상의 영봉이라는 명칭을 쓰는 곳은 월악산, 백두산 단 두 곳뿐입니다.
와. 와. 야, 종성, 종성 웃어야지. 얼마 쓴 거야 도대체?
아유, 저, 어, 저거, 저것도 다 졸여놓고 빨리 인증해야지. 너, 아유, 뭐야. 노래를 못했네.
같지가 않아 보이고.
약 삼십 분간 점심 식사를 하고 십삼 시 오십 분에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신륵사 삼거리에서 덕주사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영봉에서 송계 삼거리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동창교 방면은 우회전, 덕주사 방면은 직진입니다. 밑에서 올려다본 영봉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영봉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를 내려왔고 이제 덕주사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미끄러운 낙엽에 조심해야 합니다. 송계 삼거리에서 마애불까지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는 난이도가 약간 어려운 하산 구간입니다. 덕주사 방향으로 하산하는 뷰가 참 좋습니다.
국립공원답게 계단이 아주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륵사 쪽에서 오셨나?
저희요?
예.
마애불까지는 급경사 구간이긴 하지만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높이 십삼 미터의 고려시대 마애여래 입상입니다. 덕주사까지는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마애불을 지나고부터는 이제 경사가 완만해집니다. 영봉에서 삼 점 구 킬로미터를 내려왔고 이제 덕주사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덕주사는 오백팔십칠 년 신라 진평왕 구 년 신라의 마지막 공주인 덕주공주와 마의태자가 창건한 사찰입니다. 덕주 탐방지원센터에서 날머리까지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를 더 걸어 내려가야 합니다.